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강 후반부에 들어가겠습니다. 후반부 첫 번째 단어는 hospital, hospital, 병원이죠. 저 병원은 음, 한자가 이렇게 쓰이고요. 病院, 病院. 앞에서 우리가 미장원, 뭐 미용원 할 때 비요인 한번 했었죠. 그 발음을 헷갈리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 병원은 病院입니다. 病院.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Henry, Henry is in the hospital. Henry is in the hospital. 그럼 헨리는 병원에 있다. 병원에 입원 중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헨리와 入院している. 헨리와 入院している. 입원이죠. 입원하고 있다. 물론 또 입원하다 하는 동사는 음, 병원에다가 그죠? 아이지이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hospi, hospital, hospitalize 이렇게 쓰면은 입원하다 하는 동사 됩니다. 그 다음 his sister is hospital nurse. His sister is hospital nurse. 그럼 그의 누이는 병원 간호사이다. 병원 간호사입니다. 그럼 彼の妹は病院の看護婦である。彼の妹は妹 하는 게 여동생이죠. 여동생은 병원의 看護婦,看護婦である. 간호사이다. 가, 가, 우리말로 하면 간호부죠. 그죠? 간호부. 어, 여성이 간호사일 때는 看護婦 이렇게 쓴다 했고, 어, 남자일 때는 그죠? 이 스승 사자 써가지고 음, 看護師라 그랬습니다. 예, 남자가 간호사일 때는 看護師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exercise입니다. Exercise 연습, 운동, 또 연습하다, 운동하다. 자, 정의를 한번 볼게요. 음, 練習라 되겠습니다. 연습을 練習,練習. 여기 익힐 연자인데요. 어, 익힐 련. 요 글자 아주 많이 쓰입니다. 練習.練習問題 하면은 연습 문제. 그 다음 運動, 운동이죠. 그 다음 동사로 쓰면은 練習する,練習する, 연습하다. 運動する, 운동하다.
Do the first exercise in your book. Do the first exercise in your book. 그럼 너희 책의 그 첫 번째 연습 문제. 연습 문제를 해라 이 말은 연습 문제를 풀어라. Do the first exercise in your book. 그래서 本の最初の練習問題をやりなさい。本の最初の練習問題をやりなさい。 책의 그 처음 연습 문제를 해라 이 말은 하세요. やりなさい 하십시오 이 말은 그죠? 여기서는 연습 문제를 풀어라, 푸세요 이런 뜻이죠. 그 다음 daily exercises are good for health. Daily exercises are good for health. 매일매일 운동을 하는 것은 건강에 좋다. 그래서 매일 매일 운동을 하는 것, 매일 운동은 건강에 좋습니다. 毎日運動するのは健康に良い。毎日運動するのは健康に良い。 매일 운동하는 것은 건강에 좋다. 그 다음 the teacher exercised the boys in swimming. The teacher exercised the boys in swimming. 선생님은 어, exercised the boys. 이때는 exercise가 동사죠. 그래서 소년들을 소년들에게 연습을 시켰다. In swimming, 수영, 수영 연습을 시켰다. 그래서 先生は少年たちに泳ぎを練習させた. 선생님은 소년들에게 泳ぎ, 泳ぐ가 원형이죠. 泳ぐ. 헤엄치다, 수영하다. 그래서 이것은 수영을 練習させた.させる 하는 거는 시키다는 뜻이죠. 그래서 수영을 연습시켰다. 練習させる. 여기는 시제가 과거라서 させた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they exercise for an hour every morning. They exercise for an hour every morning. 그럼 그들은 매일 아침 한 시간 동안 운동한다. Exercise. 그럼 彼らは毎朝いちじかんずつ運動する。彼らは 이 ら는 복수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그랬죠. 그들은 매일 아침 毎朝 하는 게 매일 아침 いちじかんずつずつ 하는 거는요 씩이란 뜻이에요. 씩. 한 시간씩 운동한다. 運動する.彼らは彼らは毎朝いちじかんずつ運動する. 한 시간씩 운동한다. 근데 운동한다를 그죠? 음, 여기서는 exercise를 해놨는데 workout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Workout, 운동하다.
그리고 요 익힐 연자, 그죠? 익힐 연자가 자주 쓰이는 글자이기 때문에 어디에 쓰이는지 음, 보겠습니다. 우리 훈련할 때 이걸 씁니다. 훈련. 저 훈련할 때요. 쿤, 쿤렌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시련 있죠. 그죠? 시련. 시련을 극복한다 할 때 이때도 요 글자 씁니다. 시련이고요. 그 다음에 단련, 몸을 단련한다 할 때 이때도 요 글자 씁니다. 그래서 단렌, 탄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세요. 쿤렌 훈련, 시렌 시련, 탄렌 단련. 그 다음 jogging입니다. Jogging, J O G G I N G. 조깅하는 게 우리말로는 조깅이죠. 일본에서는 조깅구라고 합니다. 조깅구, 조깅구, 조깅. 그래서 I joined him for jogging. I joined him for jogging. 이 join하는 거는 합류하다, 함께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나는 그와 함께 조깅을 했다. 나는 그와 함께 조깅을 했습니다. 私は彼と一緒にジョギングをした。私は彼と一緒に。一緒に 하는 게 함께죠. 함께. 함께, 같이. 私は彼と一緒にジョギングをした。 나는 그와 함께 조깅을 했다. 즉, 그 다음 단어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에너지. 활력, 원기, 에너지. 이게 원래는 그죠? 독일 말이죠. 그죠? 에네르기죠. 그죠? 에네르기. 근데 영어식 발음은 에너지. 즉, 활력을 活力,活力. 그 다음 원기를 元気,元気. 에네르기 여기 나오네요. 에네르기. 에너지를 일본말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 다음 세력구 하는 거는 정력이죠. 세력구. Children have much energy. Children have much energy. 어린이들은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어린이들은 활력이 넘친다. 그래서 子供たちは元気があふれている。子供たちは元気があふれている. 어린이들은 원기가 넘치고 있다. あふれる가 원입니다. あふれる, 넘치다 한 뜻입니다.
그 다음에 he talked about atomic energy. He talked about atomic energy. Atomic energy 하는 거는 원자력이죠. 원자 에너지, 원자력. 그래서 그는 원자력에 대해서 말했다. 그래서 彼は原子力,原子力について述べた. 原子力 하는 게 원자력, 원자력에 대해서 말했다. 자, について 하는 거는 뭐뭇에 관하여. 述べる,述べる가 아니죠. 말하다. 자, 原子力가 왔기 때문에 음, 우리 앞에서 한번 했지만은 복습하는 의미로 어, 원자력 발전소 다시 한번 언급해 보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그죠? 어, atomic, atomic power plant라 그랬죠. Atomic power plant, atomic power plant, 원자력 발전소. 이 플랜트가 뭐 나무, 식물 이런 말도 있지만은 발전소의 뜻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atomic power plant 하면은 원자력 발전소인데요. 그, 그거를 일본말로 표시하면은 原子力 그대로 쓰고 발전소는 자, 발전소는 전기를 일으키는 데죠. 그래서 발전소 이렇게 쓰고 発電所라 읽습니다. 発電所, 発電所. 그럼 붙여서 읽으면은 原子力発電所, 原子力発電所. 이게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이 길면은 줄이는 걸 좋아한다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줄이느냐면은 원자하고 어, 발자만 떼요. 원자하고 발자만 떼가지고 原発라 읽습니다. 原発, 原発. 그래서 앞으로 原発 이렇게 들으면, 보거나 들으면은 그죠? 아, 이게 원자력 발전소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原発. 예, 알아두시면은 쓰일 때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strong입니다. Strong, strong. 음, 강하다, 튼튼하다 이런 뜻이죠. 자, 여기 강할 강자죠. 強い라 읽습니다. 強い, 強い. 강하다. 丈夫な 하는 건 튼튼하다, 튼튼한.
Sam's soccer team is very strong. Sam's soccer team is very strong. 샘의 그 축구팀은 아주 강하다. 그럼 사무, 사무노 사카 치무와 스고쿠 찌요이. 사무노 사카 치무. 이 사커를 그죠? 삿가를 그래요. 삿가, 삿가. 그 다음 팀은 치, 치무, 치무. 사무노 삿가 치무와 스고쿠 찌요이. 쌤의 그 축구팀은 아주 강하다. 자, 여기까지가 음, 후반부 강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